방벽 싸움 자체에서 이온 선수가 좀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도 먼저 잡힌 장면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 자, 쉽사리 거점 쪽으로 좀 진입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나 빠른 용검이 있다라는 거.
GC 부산 웨이브. 예.
소리방벽 용검 혹은 나노 용검.
네.
들어가면 못 막습니다 이거.
다 연계할 수 있어요, 지금.
나노 강화제 준비되어 있죠. 예.
네.
필더 선수 들어가죠.
네.
나노 강화제 바로 발동을 했습니다.
자탄 나노 용검!
예. 아, 많이 잘립니다.
아, 뭐 용의 일격을,
많이 잘립니다.
야,
전원 처치까지
아우, 나노 용검.
알파이!
갑니다.
굉장히 클래식한 나노 용검을 통해서 상대방이 용의 일격을 던져보긴 했습니다만은 결국 막아내질 못했네요.
예. A 거점 점령하는 GC 부산 웨이브.
네.
템포 자체는 한번 놓쳤습니다만 그래도 강력할 수 있는 공기는 지금 다 들고 있다라는 게 무서운 점이고요.
예.
네.
그렇죠. 알파이 선수의 용검 타이밍도 이제 돌아오게 되고, 자, 방벽 뒤쪽.
예, 한번 큰 궁극기에 여러 명이 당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자, 이후에 나노 강화제, 나노 용검.
나노 용검 또 노려요. 나노 용검 노려요.
예.
왔어요. 나노 용검. 근데 잘 들어가야 됩니다.
왔어요. 나노 용검이죠. 예.
자, 뒤쪽으로.
데미지 많이
아, 예.
아, 나노 용검.
넣었어요. 아, 딜이 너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네, 결국 방미를 맞기는 했습니다만은 이것도 지금은 살려냈고요.
그럼요.
해체
예.
이거 늦게 방미를 쳐봤자 지금은 아군이 없기 때문에 제거도 안 되고요.
수류탄으로. 그렇죠. 네.
초월을 뚫어버리는 딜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초월 하나만 믿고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예.
네.
바로 가죠. 바로 가죠.
그렇죠.
자, 중력자탄 벌써 세
뛰어들죠. 용검 빼들고
아, 초월이 못
번째입니다, 이게.
소리방벽까지 완벽하게 덮었습니다.
막아요.
소리방벽.
이거 초월이 막을 수 있는 궁이 아닙니다.
네. 예.
아, 메르시가 물려서 굉장히 오랫동안 생존을 하긴 합니다만은 결국은 잡혔고 똑같은 패턴이잖아요.
그렇죠. 끝까지 갈 수 있죠. 끝까지 갈 수 있죠.
야.
끝까지 들어갔습니다.